두 증인. 이번 시간에는 여자의 후손들이 나오는 셋의 계보에 대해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또 죄를 여호와 하나님이 이 땅에 뿌려진 아벨의 피로 용서하시고 아담에게 다른 씨로 셋을 주셨는데요. 셋으로 이어지는 아담의 후손에 대해 살펴보면 창세기 4장 25절 26절은 셋이 자신의 첫 아들 에노스를 낳고서야 비로소 사람들이 이 땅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는 그때 사람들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시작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씀해 보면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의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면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4장 25절 26절. 네, 그래갖고 이 선악과를 먹은 결과로 선의 열매와 악의 열매가 한 사람 아담에게로부터 이게 나눠지게 돼요. 그래서 아담에게 아벨 대신 다른 씨로 셋을 주셨다는 것은 아담을 지으실 때 에덴 동산에서 심으신 영생하는 혼이 살아나는 생명이 되는 DNA가 셋의 계보를 통해 이어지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런 사실을 주지시키기 위해서 모세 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셋의 자손들이 인지하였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며, 또 이러한 맥락에서 당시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구원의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셋이 아들을 낳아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이 에노스, 셋과 에노스의 시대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이 사실이고요. 또 이것은 아담에게 다른 씨를 주신 셋과 그의 아들 에노스가 노아 홍수 이전 시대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지내는 선지자와 대제사장의 역할을 담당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율법과 복음의 두 언약이 아직 제사장이 제정되지 않았던 노아 홍수 이전 시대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자들로 셋과 에노스를 기록한 것은 광야에서 성막을 짓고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리는 율법의 선지자인 모세, 또 자신과 대제사장 아론을 비유해 주시기 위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깨닫고 그 뜻을 따르는 의인 아벨의 재산을 셋의 자손들이 계승시켜 나가는 것을 기록한 것은 여기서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의 계보를 이어나갈 남은 자들의 그루터기로 노아와 또 일곱 식구를 선택하시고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이들만이 방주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구속사의 성취를 위해 허용하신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어요. 가인과 아벨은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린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의도가 있어서 이들이 당신께 올려드리는 제사를 허락하셨을까요? 네, 여호와 하나님이 가인과 아벨에게 첫 제사를 올려드리게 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려는 그분의 의를 이루기 위함이었고, 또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자신의 제사로 말미암아 분노를 참지 못한 가인이 아벨을 또 죽이게 되었고, 이렇게 흘린 아벨의 피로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불순종한 아담의 죄를 해결하시고 그에게 다른 씨로 셋을 주심으로써 장차 여자의 후손을 오실 메시아를 낳는 이 계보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최초의 성전으로 이 땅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을 그곳에 두셨어요. 에덴 동산에 각종 실과를 먹고 싶을 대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 하셨지만 사단인 뱀에게 미혹된 하와를 통해 아담은 선악과를 먹고 또 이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영생하는 사람 아담에게 사망 권세가 그의 머리 위에서 왕노릇하고 되었으며 죽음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아담이 다시 영생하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불순종해 하였던 죄에 대한 문제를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해결받아야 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세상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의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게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말씀해 보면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5장 12절. 그래서 하나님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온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허용하시고 또 그들이 드리는 또 제사와 제물을 구별하셨는데요. 또 여기서 아벨이 드리는 어린 양과 기름은 받으시고 가인이 드리는 땅의 소산물은 받지 않으시므로 가인은 <clears throat> 노하여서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흘린 아벨의 피가 아담의 육신을 지은 흙에 적셔짐으로 아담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아담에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로 셋이라는 아들을 주셨는데요. 이 셋의 계보를 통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의 계보를 예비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성취해 가시게 되는 것이에요.
오늘날 교회에서는 에덴 동산에 담긴 구속사의 비밀과 6일간의 창조 사역의 내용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 채 인간이 만든 신학적 또 종교 교리에 지나지 않는 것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총체적인 하나님의 구속사의 실체, 즉 창조론과 구원론과 종말론에 대해 모세가 창세기에 모두 언급해 놓았으나 이를 이해하지 못한 채 성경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을 마치면서 다시 확인하는 것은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기복신앙의 뿌리가 바로 가인이 드렸던 제사와 또 제물의 연관성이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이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앞으로 에덴 동산의 비밀과 6일간의 창조 역사의 비밀이 모두 밝혀지게 될 때 정확히 분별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장에는 선의 영혼인 DNA를 가진 셋의 자손들과 악의 영혼의 DNA를 가진 가인의 자손들의 생명이 태동한 근원지가 바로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창조된 천지라는 성경의 진리를 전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